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11월 22일 토요일이고요. 이제 다음 주부터 제가 또 홀딩스와 퓨처엠 좀 묶어서 좀 같이 흐름이 어떻게 될까, 또 미 시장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고, 또 홀딩스나 퓨처엠도 최근에 그 시장의 흐름에 따라 움직이고 있고, 그 와중에서도 2차전지 관련해서 오히려 저는 이제 시장이 급락이 나오는 이런 시장 속에서 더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2차전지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 수급의 재분배가 어느 정도 시작이 될 때가 왔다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일단 우리나라 지수가 금요일날 3.79%로 제가 계속 이야기해드렸던 저점에 대한 바닥, 이 바닥에 대한 retest, 저점에 대한 확인은 계속될 것이고 약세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반도체 쪽이 상당히 더 큰 충격으로 하락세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결국에 특정 종목들로 쏠려있던 수급들이 다시 한번 재분배가 되는 시점이 올 것이고, 제가 오늘 마무리됐던 이 미장에 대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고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도 이 미장의 흐름에 따라가듯이, 그리고 또 2차전지 관련해서 또 무슨 안 좋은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왔어요. 근데 저는 이게 무조건 <laughs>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저점 바닥, 또 우리가 잡을 만한 저점 바닥이 나왔나 생각이 드는 딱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내용 여러분들 너무나 중요할 거니까요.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더더더 여러분들 연말까지 좋은 일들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어요. 네, 좋아요 좋은 마음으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포스코홀딩스는 4% 가까이 하락을 했고, 그리고 포스코퓨처엠도 볼까요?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도 거의 3.85%로 하락세가 짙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걱정이 많을 거예요. 이게 20선 이탈하고 나서 계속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다 보니까 이게 과연 언제쯤 반등이 나올까, 지금쯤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 텐데, 일단 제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 주말간 이제 새벽에 2차전지주가 4분기부터 실적이 와르르 쏟아질 것이다, 이제 담지 마세요, 이런 <laughs> 내용이 머니투데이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정경희 LS증권 연구원 인터뷰가 나오면서 2차전지가 연말부터 4분기부터 안 좋게 될 것이다, 또 각종 기관들에서 벌써부터 과열 우려를 제기하면서 투자 의견을 홀드로 내놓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고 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2차전지 관련 종목 중에서 앞으로 AI 쪽의 수혜가 가장 큰 기업이 어디라고 보느냐, 그런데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SDI, SK, LG화학 여러 가지 중에서도 추천할 종목이 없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부정적으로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될 게, 여러분들 예전에 2차전지가 진짜 고점을 찍었을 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때는 언론들에서 2차전지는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다가 주가 이렇게 꼬꾸라졌거든. 근데 지금 이제서야 여기 올라온 상태에서 2차전지가 이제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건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들어요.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언론과 기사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여러분 절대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미국 나스닥장을 보면은 쟤네가 뭐라고 씨부리던 간에 나스닥장이나 시장이 반등이 오면 2차전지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 와중에 저는 이제 2차전지 또한 AI 쪽에 속한 섹터로서 앞으로 더 큰 수급과 함께 올라갈 것이고, 이 특정 종목들에 쏠렸던 수급의 재분배, 그게 이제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뭐 엔비디아 주가가 마이너스 1%대로 또다시 하락을 하긴 했어요. 근데 한국 MSCI, iShares ETF 시장을 보면은 그래도 하락세가 좀 멈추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하락세가 좀 멈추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다우존스도 그렇고 나스닥도 장중에 한 번 더 하락을 했다가 그래도 하락세가 멈추는 약 1%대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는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일단 최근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이 어닝 서프라이즈와 너무나 좋은 흐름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많았잖아. 근데 알고 보니까 이 매출이라는 게 이 매출 채권이 상당히 많았던 거야. 그러니까 매출로 잡혔던 것들이 외상이 많았던 거지. 그리고 뭐 재고에 대한 부분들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AI 버블이 아직까지도 터질 위험성이 있다. 이런 심리적인 불안감, 이런 것들이 시장을 상당히 약세로 만들었고, 또 하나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셧다운이 상당히 또 지속되다 보니까 각종 경제 지표들이 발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이게 좋게 돌아가는 건지 나쁘게 돌아가는 건지 확인되지 않는 상황에서 시장은 역시나 악재보다도 그런 어떻게 보면 악재보다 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이 되는 게 불확실성이죠. 그런데 일단은 뭐 H200 칩, 또 미국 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또는 우리나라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주가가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도 계속 넣고 있고, 뭐 H200 중국과의 수출 허용도 검토한다는 내용들이 나오는 만큼 이런 것들도 아직은 불확실성이 있겠지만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주가를 좀 반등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뉴욕 연은 총재가 금리 인하에 대한 여지가 있다라는 발언과 함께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와줬고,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정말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는 저점이 좀 잡혀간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홀딩스가 더 강세를 보이고 있죠. 홀딩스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이제 포스코 퓨처엠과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도 이 2차전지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때 결국에 EV 차량에 대한 판매량이 이제부터 슬슬 살아나고 있고요. 뭐 리튬 관련된 가격들도 상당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결국에 시장 자체가 반등이 나와줬을 때 지금까지 덜 주목받았던 종목들이 이제서야 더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장을 읽고, 첫 번째로 시장을 읽고, 두 번째로 나만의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한 타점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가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볼 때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있는 거 제가 볼게요. 포스코 홀딩스부터 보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보면은 이거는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전혀 변한 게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파동으로 앞으로 저는 5파동까지는 무조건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그 가운데 이렇게 흘러가는 가운데 여기서의 작은 마이너한 파동에 대한 파동이 이렇게 진행 중이다 보면 되겠고, 현재 나오는 두 번째 조정 단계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저번에 두 번째 조정 단계가 지금 이렇게 보면 우리가 조정이 여기까지 빠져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한 번 더 약세로 나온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자리에서 무조건 추가적인 매수 관점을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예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지금 이게 하락한다고 해서 그냥 무작정 우리가 걱정만 할 게 아니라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나오는 이 4파 조정 단계, 작은 마이너한 파동의 4파 조정 단계가 조금 더 하락하는 그 지점 단계에서 우리가 매수를 결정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매수라는 것도 항상 신중해야 되고요. 저는 앞으로 이런 파동적인 고점 시그널과 우리가 잡아가는 저점에 대한 매수 시그널, 그리고 또 이런 상승 추세에서 이런 등락폭들이 계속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 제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누구는 50% 수익을 볼 때 우리가 100%, 200%대까지 수익을 더 크게 늘려나갈 수가 있고, 조정이 오더라도 조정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만큼 저는 걱정할 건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앞으로 조정이 오더라도요, 이제는 진짜 타점이 나온 거고, 이제 제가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때 라이브 방송을 키거나 아니면 타점에 대한 영상을 최대한 빠르게 찍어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이게 평일 장중이다 보니까 직장 다니시거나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은 주부님들이 이런 타점들을 유튜브 영상을 매번 시청하기 힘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요, 다이렉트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때 문자로 먼저 알려드릴 거고, 정확한 매수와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같이 공유를 해 나갈 거니까 이 부분들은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포스코라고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포스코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요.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예요. 저장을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좀 드릴 텐데, 제가 이런 불특정 다수에게 제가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 제가 계속 이야기해 드리죠. 그런데 가끔씩 이제 제가 대가를 받을 수가 없거든. 근데 커피 쿠폰이나 이제 막 기프트콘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성의는 감사하지만 제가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포스코라고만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가끔씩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이런 걸 왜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 저는 미증시나 뭐 코인까지도 이런 시장을 공부하면서 타점을 잡아 나가요. 또 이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이런 타점을 잡아 나가는 거, 개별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 나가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저도 이 주린이 시절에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누가 매수하라고 하면 따라서 매수하고, 남들이 좋다고 하면 따라서 매수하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면 따라서 매도하고, 재무제표나 막 뉴스 기사 이런 거 맹신하고 그랬다가 정말 손실을 크게 보고 빚도 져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반전시킬 수 있었던 건 시장 공부를 하고 기술적인 기준, 그러니까 타점 공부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부터 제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이런 노하우들을 같이 함께 나갈 거고 아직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디테일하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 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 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